접붙인 나무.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접붙인 나무에 대해 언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참감람나무에 비유하고 이방 백성을 돌감람나무에 비유했는데, 이는 이방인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게 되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이 나무를 접붙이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돌감람나무는 참감람나무에 비해 쓸모없는 나무인데 돌감람나무의 가지를 참감람나무의 가지에 접붙인다는 것은 상식 밖의 일입니다. 현실에서는 돌감람나무에 참감람나무 가지를 접붙이겠지만 사도 바울은 참감람나무를 유대인에 비유하고 돌감람나무를 이방인에 비유하고자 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이방인이 자신들과 동등한 입장이 되고 동등한 취급을 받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이야기한 까닭은 참감람나무인 유대인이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오랫동안 참으시고 기다리시며 그들을 부르셨건만 그들은 끝내 하나님의 뜻과 섭리대로 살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선한 열매는커녕 도리어 악한 열매만 잔뜩 맺고 말았습니다. 그렇기에 이 비유는 그들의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그들이 더 이상 나쁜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그들의 가지를 잘라내시고 뿌리와 줄기만 남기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줄기에 이방인의 가지를 붙이심으로써 이방인이 믿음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다고 설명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이 믿음 안에 들어오게 된 것은 유대인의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이지 이방인에게 선한 것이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원 감람나무인 유대인들을 아끼시지 않고 그 가지를 쳐내셨으니 너희는 유대인처럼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자만하지 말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나무의 뿌리와 줄기는 참감람나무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일 것입니다. 구약의 유대인이나 신약의 이방인, 과거에 믿는 자나 오늘날에 믿는 자 모두 하나님의 뿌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줄기를 통해 성령님의 양분을 공급받고 열매를 맺는 가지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에게 열매가 열리지 않거나 악한 열매가 열린다면 유대 백성처럼 버림받는 처지가 되지 않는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속이 좁아서 이방인의 구원을 시기하거나 질투해서 돌감람 나무인 이방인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이렇게 말한 까닭은 구원에서 제외된 유대 백성을 안타깝게 여겼기 때문이고, 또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건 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고 가지가 꺾여 더 이상 은혜를 공급받지 못하게 되면 그것만큼 비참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났을 때 그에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었고 올바른 판단을 할 수도 없었기에 결국 무당을 찾아가는 어리석은 일도 서슴지 않고 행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개인이든 단체든 민족이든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일은 그만큼 비극적이고 괴로움을 불러오는 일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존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성도입니다. 이러한 성도는 아무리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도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뿌리와 그리스도의 줄기를 통해 성령님의 양분을 공급받지 않으면 잎만 무성할 뿐 열매 없는 나무와 같은 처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으시는 것은 열매이지 열매 없는 생각이나 열매 없는 마음이 아닙니다. 입으로야 만리장성을 못 쌓겠으며 입으로야 하늘의 달과 별을 못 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토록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매를 바라시고 기다리셨지만 끝끝내 그들은 아무런 선한 열매를 맺지 못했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그리스도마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 은혜가 이방인인 우리들에게 흘러왔지만 우리라고 해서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은혜 받은 자의 열매를 기다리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취해 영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육신의 일만 우리 삶에 채우려 한다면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유한하며 덧없이 빠른 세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평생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잠깐에 불과하며 아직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는 추수의 시기도 생각보다 빨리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황혼을 살고 있는 노인분들에게 물으면 너나 할 것 없이 인생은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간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줄기에 접붙임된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이며 우리가 어찌하여야 그 뜻에 따라 살 수 있을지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날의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줄로 착각하며 삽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의 이 한마디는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행위들은 지금 어디에 거하고 있습니까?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면 인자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엄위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